다시 또 돌아온 만두 만두 시간인데요. 어, 어떤 만두 좋아하세요? 군만두요. 어떤 만두 좋아하세요? 저도 군만두요. 아, 예. 군만두가 인기가 많아요. 요즘에. 어, 만두만두 만두 시간. 다들 만두 좋아하시나요? 아니 거의 네. 만두만두 머리머리에도 비오만두가 맛있죠? 네. 네. 예. 아 어, 죄송합니다. 제가 얘기 잊 않게 마이크 잡게 됐는데 지금 알았어요. 어, 자! 저희가 심어주시면 다들 이 만두, 손으로 만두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예. 만두, 만두, 만두 어, 어렸을 때 많이 해보잖아요. 이렇게 아, 이거 해주면 된대요. 아, 근데 예? 어릴 때 그런 요 어, 죄송합니다. 예. 어릴 많이 했잖아요. 예 근데 아, 카메라를 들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눈으로 이렇게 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 이 친구 만두 저희는 이렇게, 저희는 이제 만두만 만두 꼽으려했데 아, 만두 네. 어, 아시겠죠? 자, 도와주세요 오케이. 자, 원투 원, 투, 쓰리, 포 어, 어, 만두 콜롬비아리스만두 음, 자, 아까 말한 이 시간이 그 시간 자 여러분 시도해 주시면 만두 만두 원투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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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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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Don't you 안녕하세요. 이 안녕하세요.